안녕하세요. 짱짱마리입니다. 키핑장에서 오늘도 이렇게 <laughs> 즐기고 있답니다. 지금 키핑장 온도는 22.5도네요. 습도는 28%. 와, 날씨가 바깥에는 그래도 어제보다는 좀 따뜻하더라고요. 바깥 온도는 현재 2도로 보여지던데 키핑장은 22.5도예요. 지금 요즘 키핑장에서는 이 아이들은 잘 있죠. 겨울이기 때문에 물을 걱정도 없고요. 그리고 물을 안 준 지 꽤 됐어요. 그래도 아직 애들이 완전 단단한 상태예요. 이렇게 이제 신동이 꽃을 피우려고 꽃 몽우리를 피고 있고요. 여기 모건 뷰티도 마찬가지로 꽃을 올리고 있어요. 요거는 이제 그래도 꽃이 피려면 몇 주는 지나야 되겠죠? 2, 3주는 지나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루비 레크리시는 이렇게 늘어지면서 하늘거리는 꽃을 하염없이 피우고 있고요. 잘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앙무인데요. 저 화분이 영뜰 공방에서 만들어진 화분이고요. 제가 그래도 거금을 투자해서 산 화분에 화분 가격은 비싼데 이 아앙무는 가격이 참 착했었거든요. 그렇지만 제가 19년부터 키우던 아이라 애정하는 아이예요. 그래서 거한 화분에 이렇게 심어줬어요. 예쁘죠? 작품 같죠? <laughs> 여기 스노바니 보시겠어요? 스노바니도 이렇게 뽀글거리면서 아가들을 키우고 있답니다. 저 아가들이 자라나면은 엄청 예쁜 수형이 될 것 같은데 열심히 자라주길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요 아이는 파랑새죠. 파랑새 처음에 사두로 군생이에요. 사두 군생으로 키웠었는데 한 아이가 요 앞쪽에 한 아이가 좀 이상해서 잘라냈고요. 지금 뒤쪽에 저렇게 심어놨는데 죽지 않고 살아있어요. 파랑새. 파랑새도 물들면 빨강새가 되는데 아직은 물이 조금 덜 들었고요.
파랑새 여기 아이 하나 더 있어요. 파랑새가 또 있을 텐데. 여기에 이 아이도 굉장히 오래된 아이인데 외두로 저렇게 자라고 있고요. 저 아이는 제가 초창기에 키운 아이 같은데 몇 년도였었던가? 19년부터, 그쵸, 초창기 저 아악무랑 같이 들인 아이인데 이렇게 죽지 않고 잘 자라고 있습니다. 수형이 예쁘게 뭐 소담하게 되지 않더라도 오래된 아이들은 정이 가요. 그래서 그 상태 그대로 키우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 퓨베센스도 꽃을 피면 꽃 보는 아이거든요. 물이 이렇게 찐 보라색으로 잎장이 물드는데 지금 이제 성장기라서 이렇게 초록초록 생장점에서는 초록이로 올라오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 희성, 그리고 여기에 제가 이렇게 예쁘게 키우고 있는 아이 있죠. 파피스 로즈예요. 파피스 로즈도 색감이 너무 예쁘죠. 이렇게 <laughs> 너무 예쁜 아이랍니다. 이렇게 이거 보세요. 화이트 그리니. 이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별 모양으로 너무 예쁘게 잘 자라고 있죠. 화이트 그리니? 화이트 그리니 맞죠? 갑자기 이름이 이상한 느낌. 맞을 거예요. <laughs> 그리고 이렇게 멘도사도 잘 있고, 짜잔. 이제 내일 모레 글피면 크리스마스죠. 요게 한 2년 전쯤에 제가 공방에서 크리스마스 다가왔을 때 만드는 화분들이고요. 여기에 덕양 갈매기랑 모모카금 잘 자라고 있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하고 산타 할아버지가 오시고 계시죠? <laughs> 예쁩니다. 그리고 둥근잎 비치 후리대예요. 둥근잎 비치 후리대. 동글동글 잎장이 예뻐서 제가 또 좋아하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도 밑에 아가들을 키우면서 잘 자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한참 예뻐지고 있는 갑자기 이름이, 오, 포크엔젤금. 이야, 이렇게 이름을 안 불러주니까 순식간에 이름이 딱 생각이 안 나네요. 포크엔젤금이고요. 요 아이는 이렇게 겨울에 동용정인가 봐요. 겨울에 이렇게 노란 빛으로 생장점에서 잎장이 물들면서 너무 예뻐요. 이렇게. 근데 이제 제가 화분 선택을 조금 잘못한 것 같아요. 저 초록이랑 노랑이 빛을 발하려면 화분이 조금 다른 색깔이어야 되는데 같은 파랑색 계통으로 해놔서 요 아이가 더 돋보일 거를 덜 돋보이게 됐네요. 내년에 봐서 화분을 조금 무채색 정도로 옮겨줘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멀로철화도 욕만 가득 담아서 이렇게 큰 화분에 심어줬고요. 24년 9월에 심었네요. 지금 열심히 커주길 바랍니다. 그리고 여기에 있는 수연 대품이죠. 목대 보시면 줄기가 너무 멋져요. 저렇게 낮은 화분에 심었기 때문에 얘가 처음에 데리고 올 때는 배추잎이었거든요. 근데 이제 묵혀졌었고요. 올 여름에 너무 힘들었었나 봐요. 이렇게 뭔가가 병든 것처럼 이렇게 탄입장, 끝입장 보시면 조금 안 좋았었죠. 그렇지만 생장점은 보니까 문제 없어서 그대로 뒀어요. 이제 저 마른 잎들이 하엽이 다 지고 나면 더 예뻐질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포도 알맹이처럼 레드베리 철화예요. 이렇게 예쁩니다. 요거는 라디칸스예요. 라디칸스도 꽃을 보는 아이고요. 하얗게 몽글몽글 꽃이 피면 너무 예쁘고요. 얘 꽃들이 바람에 살짝 하늘거리면 더 예쁘게 이 키핑장을 화사하게 그렇게 만들어 줄 거랍니다. 이제 기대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 아이 별의 눈물입니다. 별의 눈물도 하얀색 꽃이 피는데 요거도 꽃 보는 다육이 중에 하나예요. 근데 얘는 제가 엄청 키우기가 힘들더라고요. 저는 이렇게 자주 와서 물을 많이 주면 얘가 싱싱하게 잘 자라날 텐데 가끔 가다가 제가 잊어버리고 물도 안 주고 가끔 가다가 물을 줬더니 안쪽에 보시면 이렇게 하엽진 것처럼 엄청 이렇게 돼 있었잖아요. 물을 잘 주니까 또 살아나요. 아, 이거랑 비슷하진 않지만 꽃 보는 다육이 또 하나 있어요. 요 아이 댄섬이에요. 댄섬도 새삼스럽게 하얀 꽃을 많이 피우는 아이예요. 이 아이도 살짝 물을 좋아하는 것 같고 지금은 저렇게 둥근 화분에 심겨져 있는데 꽃이 다 지고 나면 이 아이는 납작한 화분, 사각 화분으로 옮겨주려고 해요. 뭐라 그래야 되나. 밑에 뿌리, 줄기 저거를 조금 보이도록 하면 되게 멋지게 자랄 수 있는 아이거든요. 그렇게 이제 키워보려고 합니다. 오늘 이렇게 키핑장에서 느닷없이 <laughs> 내 다육이 자랑질 하였답니다. 이렇게 리톱스 밭은 아직 그대로 잘 있고요. 이 아이가 심은 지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기 때문에 뿌리 활착이 언제 될진 잘 모르겠어요. 그렇지만 싱싱하게 뿌리를 잘 내릴 거라고 생각하고요. 욕망 가득 담아서 밭대기 지금 만들었었습니다. 욕망 가득 담은 밭대기 1. 코노피튬. 이 밭대기에는 코노피튬 아이들이 있는 거고요. 이 아이들이 꽃이 피면 굉장히 이뻐요. 지금 이제 꽃이 다 폈다가 진 상태이고요. 만져보면은 매끈매끈 너무 좋아요. 느낌이. <laughs> 오늘 이렇게 키핑장에서 짱짱마리 다육이 자랑질 했습니다. 여러분 오늘 날씨, 바깥 날씨 그렇게 춥지는 않더라고요. 바람이 불지 않아서 좀 포근한 정도로 느껴지고요. 지금 키핑장 안쪽은 지금 제가 이마에 땀이 좀 송글송글 맺혔어요. 영상 끄고 위도 하나 벗을까 봐요. 오늘 하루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안녕히 계세요. 바이.